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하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 임장할 부동산은 거제시 장승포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 타경 팔십구 번 사건이고요. 주소는 거제시 장승포동 육백구십육의 이 번지입니다. 물건 종류는 상가주택이고요. 구억 팔천육백에 감정이 됐고 현재 두 번 유찰됐습니다. 그래서 칠월 이일에 감정가 사십구 퍼센트로 사억 팔천삼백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토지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이에요. 밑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가 육십오 평 조금 더 되고요. 건물 연면적은 약 백오십 평 되겠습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하는 사건이고요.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 토지가 한 필지고요. 거제시 장승포동 육백구십육의 이 번지 한 필지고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그래서 육십육 평 정도 되겠고요. 건물은 이천십사 년에 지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 사 개 층이에요. 일 층 상가 한 개, 이 층이 네 가구, 삼 층이 세 가구, 사 층이 세 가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장상으로 여섯 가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쪼개기를 한 것 같아요. 도면을 봐야 어디를 쪼개기를 한 건지 알 거고, 낙찰을 받게 되면 원상복구를 하는 게 좋을 걸로 보여져요. 현재는 상가가 하나, 가구주택이 열 개인데 대장상으로는 여섯 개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따 건축물 대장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임차 현황 보시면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에 이 근저당권이 최초 담보물건이고 말소 기준권리입니다. 말소 기준권리 설정 시점에 따라서 소액 임차인으로 적용되는 보증금의 범위와 소액 임차인의 범위가 결정되는데, 이 당시에는 보증금 사천오백 이하여야 되고요. 일정한 요건을 갖추었을 때 최대 천오백만 원까지 앞선 채권자들보다 최우선하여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 자, 이백삼 호 같은 경우 전입신고 배당 요구고요. 그래서 오백만 원 전액 배당을 받아갈 걸로 보여지고, 또 오백삼 호 전입신고 배당 요구 했죠. 그래서 삼천만 원 중에 천오백만 원 배당 받아갈 걸로 보여지고요. 미상은 넘어가고요. 이백오 호 전입신고 배당 요구 다 했는데 보증금이 이제 사천오백 초과했습니다. 그래서 소액 임차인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배당 받아갈 게 없고요. 미상 넘어가고 미상 넘어가고, 자, 점포는 뒤에 뒤에 볼게요. 계산하는 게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 뒤에 다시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삼백이 호 전입만 돼 있고 어, 미상입니다. 넘어가고요. 오백이 호 전입 신고했고 배당 요구 종결 전까지 배당 신청했습니다. 그래서 삼천오백만 원 중에 천오백만 원 배당 받아갈 걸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삼백삼 호 전입신고했고 배당 요구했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 중에 천만 원 전액 배당 받아갈 걸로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상가 점포만 보겠습니다. 점포도 똑같습니다. 말소 기준권리 시점에 따라서 다른데 이 상가는 주택하고 다른 게 뭐냐면 지금 이 상가 같은 경우는 이 당시 기준으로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요 말소 기준권리 시점에 따라서 보증금 삼천 이하이고 일정한 요건을 갖추면 최대 천만 원까지 최우선 변제를 받, 받습니다. 그런데 이천에 백십이잖아요. 이천에 백십이면 일반 주택이라면 뭐 삼천도 적용이 될 건데, 근데 상가는 다른 게 환산보증금을 적용을 합니다. 이 환산보증금이란 건 월세에 곱하기 백을 하고 그 나온 금액, 예를 들어서 백십만 원을 곱하기 백을 하면 일억 천이 되겠죠. 거기에 보증금을 더해요. 그러면 일억 삼천이 됩니다. 그럼 삼천을 초과하기 때문에 보증금이 이천이지만 환산보증금이 삼천을 초과하기 때문에 소액임차인이 적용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상가는 거의 다가 소액임차인으로 적용 안 된다 보면 됩니다. 이 당시 기준으로 삼천이면 보증금 뭐 한 오백에 한 이십오만 원 정도, 오백이십오만 원 정도 돼야 삼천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상가는 적용이 거의 안 된다 보시면 됩니다. 이 소액 임차인으로서. 그래서 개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개법. 거의 적용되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주택처럼 손을 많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임차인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기는 많이 간단합니다. 매각으로 인해서 뭐 낙찰자가 인수한다거나 그런 제한된 권리는 전혀 없습니다. 전부 매각으로 소멸되는 그런 권리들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축물 대장 보시면 위반 건축물 등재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 여섯 가구입니다. 여섯 가구, 여섯 가구인데 실제로는 일 층에는 상가 하나 있고 이 층에 네 가구, 삼 층에 세 가구, 사 층에 세 가구, 총 열 가구란 거 참고하시면 되는데, 자, 위반 건축물 내용을 보면 여섯 가구를 열한 가구로 불법 가구 분리를 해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사, 삼, 삼이에요. 그러니까 열 가구인데 한 가구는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이게 잘못 표시가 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육이 십으로 된 걸로 보여져요. 육이 십으로. 어쨌든 낙찰을 받으시면 위반 건축물은 원상복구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도상 위치 간략하게 보시면 거제시 장승포동은 거제시청 기준 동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쭉 확대를 해보면 저기 보이는 옥포국가산업단지, 여기가 대우조선해양, 대우조선해양이고요. 대우조선해양 우측에 장승포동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쪽에. 이 장승포동은 원래 거제에서 가장 번화했던 곳입니다. 거제 시내만큼 이제 축제도 많이 하고, 여기 보면 뭐 예술회관 같은 거 이런 것도 있고, 얼마 전에 여기 이제 장승포 해안포차에서 이제 포장마차도 오픈을 했습니다. 한번 놀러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요 일대가 지금 다 상업지역입니다. 여기가 자, 이 빨간색. 이 빨간색 일대가 전부 상업지역이에요. 상업지역. 관광지이기 때문에 상업지역이고, 해당 물건은 여기 길게 위치하고 있고, 지금 보면 도로를 앞뒤로, 여기는 이제 이 차선이고 여기는 이면도로고요. 앞뒤로 접하고 있는 어, 그런 어, 토지라 보시면 되겠고, 자, road view 보시면, 자, 이 건물인데요. 지금 여기서는 일로 들어가면 돼요. 상가는 이쪽으로 요 도로변에서 이 차선 도로변에서 들어가면 되는데, 원룸은 뒤로 들어가야 됩니다. 뒤로. 그래서 여기는 제가 촬영을 못 했습니다. 여기는 촬영을 못 했고, 요 뒤편 여기 원룸 들어가는 거 이쪽으로부터 촬영을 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뒤편입니다. 대로변 아니고 뒤편. 대로변은 못 찍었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대로변으로 들어오는 거는 이제 상가, 상가 진입할 때 그렇고, 원룸으로 들어갈 때는 요 뒤편 이면도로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천십사 년 일월에 준공 났습니다. 여기가 일반 상업지역이에요. 주변은 전부 상업지역입니다. 토지가 길쭉하게 생긴 토지입니다. 토지 모양이 길쭉하게 직사각 형태, 직사각형 형태로 생겨서 앞뒤로 도로 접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 이 층이 네 가구고 삼 층 세 가구, 사 층 세 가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층별로는 도면을 봐야 되는데, 어, 총 여섯 가구란 거 건축물 대장상으로 아마도 이, 삼, 사 층이 각각 두 가구씩이 아닐까 그렇게 예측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어, 열 가구를 여섯 가구로 바꿔야 됩니다. 원상복구를 해야 됩니다. 도면대로. 막 큰 돈 안 들어갑니다. 큰 돈 안 들어가고 어쨌든 낙찰받고 다 내보내고 나서 명도를 하고 나서 원상복구를 해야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위치가 좋아서 뭐 세놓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백일 호가 주인집으로 보여지고요.
내외부는 깨끗해 보입니다. 칠 년, 칠 년 조금 넘었네요. 자, 옥상은 방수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거제시 장승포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임장 영상 보고 계십니다. 내부 복도의 타일 상태는 괜찮아 보입니다. 원상복구만 하고 뭐 일부 정비만 한다면 건물은 깨끗하게 관리가 될 것 같고, 또 위치가 좋아서 새도 놓기 용이할 걸로 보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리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어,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